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서부터 이십사 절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받을 몫의 재산을 주십시오. 그러자 아버지는 재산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모든 재산을 모아서 먼 마을로 떠나버렸다. 거기서 그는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다 날려버렸다. 모든 것을 다 써버렸을 때 그 마을에 큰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그는 아주 가난하게 되었다. 그는 그 마을에 사는 한 사람에게 가서 더부살이를 하였다. 집주인은 그를 들판으로 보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를 먹어 배를 채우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 그러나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 말했다. 내 아버지의 품꾼들에게는 양식이 풍족하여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 말해야겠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꾼 가운데 하나로 여기십시오. 그 아들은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 아들이 아직 먼 거리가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했다. 서둘러 가장 좋은 옷을 가져와서 아들에게 입혀라. 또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고 와서 잡아라. 우리가 함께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즐기기 시작하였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와 같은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섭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예수께서 우리를 의, 의롭다 하셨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았던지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또 죄와 여전한 나약함과 그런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잃은 양을 찾으시는, 잃은 동전을 찾으시는, 잃은 아들을 찾으시는 아버지의 열심으로 하나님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부족한 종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자, 오늘은 우리가 탕자의 비유로 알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 예수님의 비유 중 가장 아름다운, 어, 예수님 이 탕자의 비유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천구백구십 년대를 청년의 시절로 지나오신 분들은 아마 에리히 오저라는 카툰 작가를 기억하실 겁니다. 나치의 파치, 파시즘이 극에 달했던 독일 당시 정부를 비판하는 만화를 그렸다가 그가 취업 금지를 당해요. 그리고 그 이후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삼십칠 년까지 그가 그린 만화가 바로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는 결국 감옥에 투옥되어서 이, 그 사형 선고를 받고, 어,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육일에 감옥에서 숨을 거두고 말아요. 근데 그 이 아버지와 아들이 아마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에도 책으로 발행되어서 알려지게 되었어요. 다음 컷도 한번 볼까요? 이 아버지와 아들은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을 언어를 초월해서 너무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어요. 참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그런, 어, 만화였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비유 동안 또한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껏 이 비유에서 아무리 아버지께 죄를 짓고 허랑방탕했어도 뉘우치고 돌아오면 받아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해야 한다는 교훈으로 이 본문을 이해해 왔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비유의 주인공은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는, 또 회개의 자기 의지를 발현해야 하는 작은 아들이 아니라 그런 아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유대 문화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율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이 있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내가 둘이 있어 하나는 사랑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이 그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에게서 나왔다면 그는 자기 재산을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줄 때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아준 실제 장자를 제쳐두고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라. 사랑하지 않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해 그가 가진 모든 것 가운데 두 몫을 챙겨주어야 한다. 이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그 장자의 권한은 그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아멘. 자, 보세요. 율법에 의하면 장자에게는 다른 아들들보다 두 배의 유산이 장자에게 돌아갔어요. 물론 이것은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의 이야기지 부모가 살아계실 동안에 부모에게 속한 모든 것은 여전히 부모의 재산이었습니다.
자, 여기 신명기에는 패역한 아들 탕자에 대한 권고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일 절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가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심이 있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훈계할 때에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그 부모는 그를 잡아다가 성문 앞으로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장로들에게 말하라. 이 아이는 우리 아들인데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적입니다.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꾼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남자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도록 하라. 너는 그런 악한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아멘. 자, 보세요. 이런 무시무시한 율법적인 배경 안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지금 이 탕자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둘째 아들에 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거기에 있던 유대 사람들은 다들 이 둘째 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들의 문화적인 관습, 그, 그 문화의 틀 안경으로 이 둘째 아이, 둘째 아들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입에서 선포되었을 때 저런 돌로 쳐 죽일 놈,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부모를 거역하고 패역한 아들, 탕자를 어떻게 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성문 앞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탕자, 장로들에게 그 탕자의 행실을 고하면 성의 모든 남자들이 손에 돌을 들고 그 아들을 쳐 죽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는 이 비유를 듣고 있는, 그러니까 이 비유의 청자가 누구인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함께 먹기까지 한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비유를 듣는 청자가 누구인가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에요. 당시에 율법과 사회 통념상 죄인으로 취급받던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께 말씀을 들으러 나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함께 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먹기까지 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이 말이 오늘 비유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학자들이 수군거리자 예수께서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동전의 비유에 이어 이 두 가지 비유의 결론의 역할을 하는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제 예수께서는 참으로 배은망덕하고 악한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둘째 아들이 아직 돌아가지도 않은 아버지에게 자신의 재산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받을 몫의 재산을 주십시오. 그러자 아버지는 재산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자, 보세요. 아버지는 아마도 큰 아들이 아버지 재산의 삼분의 이, 자, 여기 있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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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이제 큰 아들에게 속하게 될 것이고, 작은 아들 너에게는 이 삼분의 일, 이것이 너에게 속하게 될 것이다 라고 구분을 해 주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짜 그들의 몫이 되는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나 가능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야 처분할 수 있는 재산을 아버지가 엄연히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팔아 현금화해서는 먼 마을로 떠나버렸습니다. 참으로 배은망덕한 일이 아닐 수 없죠. 계속해서 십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모든 재산을 모아서 먼 마을로 떠나버렸다. 거기서 그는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다 날려버렸다. 모든 것을 다 써버렸을 때 그 마을에는 큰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그는 아주 가난하게 되었다. 자, 보세요. 아버지의 품이 아닌 이 세상에서의 행복과 유희를 찾아보려던 아들의 계획은 성공합니까? 실패합니까? 실패합니다. 자신에게 행복을 줄 것만 같았던 세상은 오히려 강도처럼 돌변해서 아들의 모든 것을 빼앗고 말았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께서 여기서 이야기하시는 이 둘째 아들이 누구를 가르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풍요와 아름다움을 제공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하나님 되려고 했던 아담, 그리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이 세상에서 행복을 찾아보려고 했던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들, 저와 여러분, 은혜를 배은망덕으로 갚으려고 하는 돌에 맞아 죽어야 마땅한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둘째 아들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 말했다. 내 아버지의 품꾼들에게는 양식이 풍족하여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 말해야겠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아멘. 자, 보세요. 아버지를 떠나 방탕한 생활을 하던 아들이 갑자기 정신이 들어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 아버지의 품꾼들에게는 양식이 풍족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이전에 자기가 아버지의 아들로 있을 때에는 풍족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 풍족한 건지 몰랐단 말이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자녀들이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아버지가 공급해 주시는 것들이 정확하게 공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 불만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집을 나갔을 겁니다. 나에겐 왜 이런 것이 없고 왜 우리 집 부모는 나에게 이런 것을 주지 않는 거지? 아들이라는 자격과 모든 것이 아버지로부터 공급되고 있었음에도 이 작은 아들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자신의 끝없는 욕망, 욕심, 원하는 바가 채워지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늘 그 자리에 있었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부터 등 돌리고 자기 몫을 주장해 아버지를 떠나 세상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에게 행복을 주었어요? 아닙니다. 세상은 그를 달콤하게 유혹했어요. 그를 아버지의 품에서 끌어낸 후 아버지를 떠난 그를 향해 갑자기 강도로 돌변해서 그를 거반 죽게 만들어버립니다. 그에게 갑자기 든 생각이, 그 자리에서 그에게 든 생각이 바로 내 아버지의 품꾼들에게는 양식이 풍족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생각이 그에게 들었어요. 내 아버지 집에는 그 집에 속해 있던 품꾼조차도 양식이 풍족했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품꾼들도 그렇게 풍성했으니 아들이었던 자기 자신에게 부어졌던 아버지의 풍족한 은혜와 사랑은 얼마나 컸겠어요. 이전에는 한 번도 알지 못했는데 그 아버지의 은혜를 세상이라는 사탄이라는 강도를 만나서 인생 가장 밑바닥에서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돼지들 사이에서 그 사실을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누가 이런 깨달음을 주시는 겁니까? 누가 이런 자리로 한 사람의 성도를 몰고 가는 거예요? 누구예요? 성령입니다. 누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알게 하십니까? 성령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비싼 옷을 걸치고 그래서 자기가 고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고상하다는 생각을 해요. 세상이 불려주는 것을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삼고 살아갑니다. 세상이 자기를 어떻게 불러주느냐를 가지고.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을 역시 자신의 아이덴티티로 생각해요. 조금 더 좋은 소유, 조금 더 좋은 집. 그런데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진정한 행복들을 누리십니까? 없어요. 이 세상에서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내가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가진 것을 하나하나씩 잃어갈 때마다 우리에게 등 돌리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친구처럼 우리를 유혹했던 세상은 강도로 돌변해 결국 우리를 이 세상에 주저앉히고 혼자 남은 모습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 말아요. 수많은 아픔들을 겪게 하고 막아설 수 없는 이별들, 나의 쇠약함을 직접 경험하면서 우리는 죄의 결과인 사망 앞에 반드시 서게 됩니다. 둘째 아들이 지금 자신의 참모습, 아버지를 떠나 세상과 친구되어서 그 안에서 즐기며 자기가 세상을 정복할 것만 같았던, 정복할 수 있을 것만 같았던 그 자리에서 그 세상의 노예가 되어 돼지 우리에서 돼지가 먹는 것으로 연명하던 자신의 모습에서 아버지를 떠난 자신의 실존을 깨닫게 돼요. 이게 아버지를 떠난 나의 모습이구나. 그리고 그가 결심하죠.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꾼 가운데 하나로 여기십시오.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배신하고 등 돌려 세상으로 떠나갔다가 세상이라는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자신의 실존을 보게 된 아들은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귀한 것은 스스로에게 드러나고 발각된 자신의 죄 앞에서 자신은 다시금 내가 이전에 아들의 자리로 돌아갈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자각하게 돼요. 내 안에 있는 이 죄는 절대로 다시금 아버지 앞에 아들로 설 수 없을 거다라는 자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그 아버지 앞에 엎드려 저는 더 이상 아들이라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저를 그냥 종들 중에 하나로 여겨주세요 라고 아버지께 말을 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앞에 엎드리자 아버지가 말하죠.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했다. 서둘러 가장 좋은 옷을 가져와서 아들에게 입혀라. 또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고 와서 잡아라. 우리가 함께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즐기기 시작하였다. 아멘. 아버지는 자신의 실존을 깨닫고 아버지 앞에 엎드린 아들을 조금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너 왜 이랬어? 이게 뭐야? 그리고 그에게 아들의 옷을 다시 입혀주시고 아들이라 불러주시고 아들을 상속, 아들을 상징하는 상속자의 반지를 그의 손에 끼워주셔요. 그리고는 살찐 송아지를 잡고 그 아들과 함께 먹습니다.
자, 이제 아주 중요한 에피소드가 이어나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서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때 큰 아들은 밭에 있었다. 그가 돌아와 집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음악 소리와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는 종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인지 물어보았다. 종이 아우님이 돌아오셨습니다. 무사히 건강하게 아우님이 돌아오셨기 때문에 주인 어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하고 대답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가 밖으로 나와 큰아들을 달랬다. 아멘. 자, 보세요. 밭에서 돌아온 큰아들이 집에서 잔치 소리가 나는 것을 보고 종에게 묻죠. 종이 둘째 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주인께서 잔치를 벌이시고 지금 둘째 아들과 같이 먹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이 큰 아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심히 노하면서 돌아온 둘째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먹는 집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과 똑같은가요? 우리가 좀 전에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에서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율법자들과 똑같지 않아요? 않나요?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을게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함께 먹기까지 한다. 보세요. 이 큰아들이 누구를 정확하게 그려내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의 모습과 똑같죠. 그 큰아들이 아버지께 하는 말을 보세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께 말했다. 보십시오. 저는 수년 동안 아버지를 섬겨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한 번도 저를 위해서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함께 자, 아버지의 재산을 다 써버린 아들이 집에 돌아오니까 아버지께서는 그를 위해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자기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아버지를 잘 섬겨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자신의 의를 지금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일 그가 진심으로 아버지를 사랑했다면 그의 그런 섬김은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나오는 자발적인 것이 돼야 돼요. 그런데 그가 대가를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해 아버지가 뭐 해주신 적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 큰 아들의 순종은 아들로서 아들의 자리에서 값없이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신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에 의한 순종이 아니라 결국 언젠가 아버지로부터 자기도 한몫을 얻어내려는 위장된 순종이었던 겁니다. 그의 성실함은 결국 무엇인가를 나중에 아버지로부터 얻어내야지 하는 불순종한 목적이 들어있던 성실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바깥으로 표출했던 배은망덕했던 둘째 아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아니, 오히려 그것을 안, 안으로 감추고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 한 것, 오히려 그가 더 교활한 겁니다.
게다가 그는 회개하며 돌아온 아들을 향해 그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저 창녀와 아버지의 것을 함께 나눈 자식이라고 그를 비난합니다. 그와 비교해서 자신은 의로웠고 아버지께 나는 할 도리를 다했다 이렇게 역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죄인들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며 기도할 때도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이렇게 십일조를 꼬박꼬박 드리고 예배를 꼬박꼬박 드렸어요. 이런 기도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신의 의를 드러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여러분? 자신이 행하고 있는 의나 선이 다른 이들과 비교되어서 다른 이들을 폄하하고 비판해서 거기서 자신의 우월감을 챙기는 것이 된다면 그런 것은 선이나 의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다 악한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의는, 그런 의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에서 나오는 성실이나 의, 선행, 종교적인 열심이 여러분 무엇에서부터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들 점검을 하셔야 돼요. 주일에 교회 안 가면 하나님이 벌 주실 것 같아서 불안해서, 그런 불안에서 나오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를 조금 하면서 나의 의로움을 조금이라도 드러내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폄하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의는 악한 겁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봉사, 순종, 예배는 자격 없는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부터 나오는 것이어야 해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나를 받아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처럼 이 큰아들처럼 위장된 열심은 아버지가 알아주지 않을 때 서운함을 느끼고 분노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그런 열심을 인정해주지 않으시고 이 회칠한 무덤들아 라고 하니까 그들이 제일 앞장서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죽이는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의 문제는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이 세상에서 자신의 힘으로 얼마든지 행복을 캐내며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자만이에요. 또 문제 있는 또 한 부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어 이 땅에서 한몫을 챙기려는 부류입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자신의 이름 드러내기 위해 자기 칭찬 챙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겁니다.
이들의 이런 것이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지 않을 때 이들은 이들이 쏟아내고 만들어내는 것이 다른 이들에 대한 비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불행할까요? 왜 불행한 겁니까? 우리 안에 욕망 때문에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지고 가져도 만족할 줄 모르는 우리 안에 있는 욕망, 죄와 사망에서 법에서부터 나오는 그 욕망 때문에 우리가 불행한 거예요. 그 욕망이 우리를 죽는 순간까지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도록 우리를 이끌고 간다니까요. 안타까운 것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 교회 안에도 크리스천들 가운데도 이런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들들이 있어요. 다른 이들처럼 가지지 못해 불만하고 다른 사람들처럼 어떤 유수의 직장, 또 유수의 대학, 동부 괜찮은 곳에서 공부하고 직잡을 잡지 못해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잡을 잡았다고 해서 다른 이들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무엇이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저와 여러분들을 잘 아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이 분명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이끌고 가시는 것이 맞는 거예요. 우리가 믿잖아요. Preservation of the saints. 성도를 끝까지 붙드심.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삶을 섬세하게 지키셔서 그들의 이 땅에서의 삶을 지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게 하시는 겁니다. 그 걸음걸음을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현재는 present, 선물인 겁니다. Present, 선물. 지금 이곳에 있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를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최선의 현재이며 present, 선물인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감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을 놓치면 작은 아들인 겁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제공하신 모든 것들을 여러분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세요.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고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사랑을 잊는 순간 사단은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고 붙잡고 가는 그것들을 보이는 것으로 대치를 시켜버려요. 여러분, 한 주간 보이지 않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이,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돼 있는 것이 무엇으로 인한 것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꺼내 놓으셔야 돼요. 아버지, 내가 이런 감사를 잊고 살았군요. 참 아들로서 제가 자격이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내 꿈을 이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 나의 실존을 깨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은혜를 아는 것이에요. 은혜 속에 감사하며 여러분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요즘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 우리가 처음에 드렸던 찬양도 감사에 대한 찬양이고 어, 부르는 내내 참 마음이 뭉클했는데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늘 우리가 부족한 것만 생각하고 내 욕망이 원하는 것들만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힘이 미치지 않았던 수많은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오게 된 데는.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로 불의한 하나님을 배신하고 등 돌려 하나님 되어서 내 힘으로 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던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던 우리를 그 자리에서 우리의 실존을 보게 하시고, 아, 내가 이런 자였구나. 그리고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얼마나 커다란 대가가 치러졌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섬세하게 지금까지 이끌어 오심, 살아오게 하심 감사합니다. 제가 모르는 순간에도 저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매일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최선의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매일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환경이 변하지 않고 답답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를 기억하게 하시고 잘 되게 되어야 되겠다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 함께 하나님 말씀.